해돋이입니다. 이제 산채철이 시작되었습니다. 오늘 산채철 첫 산행을 왔습니다. 재작년 사계란 산채지를 봐놨던 자리를 왔습니다. 지금 오늘 날씨도 가물지만 사계란인지 한란인지 지금 올라와 있습니다. 보면은 거치가 춘란하고 완전히 다릅니다. 지금 이 두 폭이 올라와 있습니다. 그러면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지금 보시면 신화가 일반 춘란하고는 완전히 다릅니다. 이렇게 치마잎이 핑크색으로 보입니다. 그리고 육질도 환엽변처럼 보입니다. 지금 생강에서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가 올라와 있습니다. 이게 다섯, 여기까지 다섯 개입니다. 이게 다섯 개. 근데 보통 난초 처음 접하시는 분들 보통 민춘란인 줄 알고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. 지금 이거 보면 사계란입니다. 사계란. 이렇게 사계란. 오늘은 사계란 산지 확인차 왔습니다.